네, 안녕하세요. 게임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. 오늘 패치된 너프에 대해서 짤막하게 영상을 하나 올릴 건데요. 일단 맥크리의 난사 데미지가 한 발당 70에서 45로 너프가 되었고, 난사 후 장전 delay가 0.75초에서 0.3초로 롤백이 됐습니다. 위도우메이커는 기본 데미지가 15에서 12로 감소가 되었고, 차징 데미지 보너스는 변함이 없으며 헤드샷 데미지 보너스는 2배에서 2.5배로 상승되어서 기본 몸샷은 데미지가 하향이 된 반면에 헤드샷은 너프 이전과 변함이 없습니다.
네.
그리고 한 가지 더, 이제 quickscope가 안돼서 줌을 풀었으면은 완전히 풀었다가 다시 줌을 당겨야 됩니다.
찍었어요?
지금까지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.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